여러분, 최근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방송법 개정안입니다. 뉴스를 틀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는 이야기, 숱한 논란 속에서 과연 우리는 이 법안의 진짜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을까요? 방송은 우리의 생각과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방송의 소유와 운영 방식이 특정 정치 세력에 의해 좌지우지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지금 보고 듣는 뉴스와 정보가 과연 공정하고 객관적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오늘 저희는 이 복잡한 방송법 개정 문제를 깊이 파고들어 여러분이 올바른 판단을 내리실 수 있도록 핵심적인 내용과 양측의 팽팽한 논리를 균형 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옳다, 그르다를 넘어 이 법안이 우리 사회에 가져올 변화는 무엇인지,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대한민국의 근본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논란의 시작점이 된 방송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공영방송 이사회 구조를 바꾸는 것과 민영 보도 전문 채널까지 동일한 규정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공영방송 부분을 보겠습니다. 현행법에서는 케이비에스 이사 열한 명 중 여당이 일곱 명, 야당이 네 명을 추천합니다. 엠비씨와 이비에스는 이사 아홉 명 중 여당이 여섯 명, 야당이 세 명을 추천하죠. 결국 여당이 이사회를 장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개정안은 이사회 구성원을 스물한 명으로 대폭 늘립니다. 국회 교섭단체인 여야가 각각 일곱 명씩 총 열네 명을 추천하고 나머지 일곱 명은 시청자위원회, 방송 관련 학회, 직능단체 등에서 추천합니다. 하지만 개정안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민영 보도 전문 채널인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까지 동일한 규정을 적용받게 됩니다. 법 시행 후 삼 개월 안에 이들 방송사의 사장과 보도 책임자를 교체해야 합니다. 사장은 노사 합의로 꾸려지는 사장추천위원회가 선출하고 보도 책임자는 구성원 과반수의 동의를 받아야 임명됩니다. 편성위원회는 노사 동수로 구성되며 이를 위반하면 형사처벌까지 받습니다. 즉, 공영방송뿐 아니라 민영보도 채널까지 같은 규정을 적용받게 되어 방송 생태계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제 이 개정안을 찬성하는 측의 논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찬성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명확합니다. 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공영방송 사장이 바뀌고 그에 따라 보도 방향이 달라지는 현상이 반복되어 왔다고 지적합니다. 실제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낙하산 사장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찬성 측은 이 법안이 통과되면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 정권의 입김에서 자유로운 독립적인 이사회가 구성되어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보도가 가능해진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국민들이 내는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이 특정 정치 세력의 나팔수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민의 품으로 방송을 돌려주자는 것입니다. 정부와 여당은 언론의 독립성과 투명성을 강화하고 특정 권력이 방송을 장악하지 못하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설명합니다. 겉으로만 보면 언론 민주화라는 그럴듯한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을 강하게 반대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를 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역행하는 언론 장악 시도라고 규정합니다. 첫째, 정치적 편향이 오히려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반대 측은 이 법안이 결국 거대 여당인 민주당이 방송을 영구적으로 장악하려는 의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국회 다수 의석을 차지한 민주당이 추천하는 이사수가 많아져 결국 민주당의 입맛에 맞는 이사회가 구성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시민사회와 방송직능단체를 통해 추천되는 이사들 역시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진 단체들일 가능성이 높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송사 사장이 강제로 교체된다면 결국 방송은 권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민영방송 자율성 침해 문제입니다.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는 민영방송입니다. 그런데 사장 교체를 법으로 강제한다는 것은 주주와 이사회의 권리를 무시하고 기업 경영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조치입니다. 민간 기업 운영에 정부가 직접 개입하는 꼴이 되는 것이죠. 셋째, 시청자 피해와 언론 불신 심화입니다. 언론이 다양성을 잃으면 피해는 고스란히 시청자에게 돌아옵니다. 뉴스가 한쪽 방향으로만 기울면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다양한 시각을 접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 현안을 판단할 때 균형 잡힌 정보는 필수입니다. 그런데 만약 권력에 유리한 뉴스만 흘러나온다면 국민은 객관적인 사실보다 편향된 해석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결국 국민의 알 권리 침해로 이어집니다. 특히 청년층이나 바쁜 직장인처럼 뉴스 하나에 의존하는 사람들은 왜곡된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또한 시청자들은 점점 뉴스에 대한 신뢰를 잃고 뉴스는 다 똑같다, 믿을 수 없다는 냉소만 커집니다. 이 신뢰의 붕괴는 언론 자체뿐 아니라 민주주의 사회 전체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법적, 사회적 혼란입니다. 헌법 전문가들은 이번 법안이 위헌 소지가 크다고 경고합니다. 민영방송 사장의 임기를 법으로 규정하는 것은 헌법 정신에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 헌법소원과 소송이 잇따를 수 있고 그 비용은 결국 국민 세금으로 충당됩니다. 게다가 갑작스런 인사교체로 내부 혼란이 커져 뉴스 품질이 떨어지는 부작용도 불가피합니다.
와이티엔과 연합뉴스 사장 교체 논란도 살펴보겠습니다. 와이티엔은 공공기관이 대주주인 언론사이고 연합뉴스는 정부 지원을 받는 국가기관 통신사입니다. 이들 언론사의 경영진 교체는 공영방송법 개정과는 별개로 진행되었지만 본질적으로는 언론의 독립성이라는 동일한 문제에 맞닿아 있습니다. 반대 측은 와이티엔과 연합뉴스의 사장 교체가 정권이 언론을 길들이려는 노골적인 시도라고 주장합니다. 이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인 언론의 자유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경영진이 교체되면서 보도 방향의 외압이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이는 결국 시장경제 원리 속에서 자유로운 정보 교환과 여론 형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와이티엔과 연합뉴스 사장 교체 논란은 방송법 개정안 반대 논리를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와이티엔과 연합뉴스는 공공성을 가진 언론사이지만 방송법의 직접적인 규제를 받는 공영방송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근 경영진 교체 과정에서 대주주인 공기업들의 영향력이 크게 작용하며 기존 사장이 교체되는 일련의 과정이 정권 입맛에 맞는 사장 앉히기가 아니냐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언론은 권력을 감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권력이 언론을 통제하게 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고 판단해야 할까요? 방송법 개정과 와이티엔, 연합뉴스 사장 교체 논란은 단순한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곧 우리 국민의 알 권리와 언론 자유의 문제입니다. 어느 쪽의 주장이 옳고 그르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나라라는 기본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복잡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방송의 공정성을 위해 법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정권의 언론 장악을 막아야 한다고 외칩니다. 방송은 특정 세력의 손에 넘어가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되며 국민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 건강한 여론을 형성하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언론의 독립성은 점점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뉴스는 권력의 것이 아니라 국민의 것입니다.